아, 수심은 사 미터 조금 안 되는데 이 앞에 후. 야, 이 녹조, 야, 세이크야. 광교호수의 녹조 세이크. 후, 힘들어하네. 저쪽 봐. 아, 녹조 아니야? 아, 안 보이지? 아, 아. 이 광교 저수지 상수원 포기한 거 있지? 관리 안 하는 거지. 질소보다는 저 위에 축사 공사에서 인이 많이 배출되는 것 같아. 아, 대박. 아, 슬프다. 녹조 방제부터는 잘 쉬고 있고, 그치. 녹조는 아주 그냥 고요히 있네. 아, 아, 열심히 돌고. 아. 아이고, 저놈은 더 힘든가? 일을 똑바로 안 하네. 어제보다 녹조떡이 더 많았어. 녹조떡이 장난 아닌데. 와, 와, 떡에다가 자수도 났어. 대박. 이게 뭐야? 어쩌라고, 어쩌라고. 시월 이일 아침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. 아, 부력 수차 수류 확산 장치 훌륭하긴 한데 저거 한 열 대는 있어야겠다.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뭐라고? 사랑. 그 사랑 너머에 무엇이 있을까? 녹조. 녹조가 어김없이 있는데 어제보다 나아진 건 없고 물이 빠진 듯한데 심하네요. 심해요. 어쩌려고 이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, 녹조요. 사랑이 옆에 뭐가 있다고? 녹조 입구가 또 있네요. 이런 오염원이 들어오니 그렇겠지? 아, 광교 상류부에, 저수지 상류부에 보, 어도도 있고. 야, 오늘은 오리들이 올라와 있고 왜가리와 백로가 안 보이네요. 저 뒤에는 형제봉이겠지? 응. 야, 장두산이 보입니다. 아, 그러나 바로 밑으로 가면은 어제보다 더 센, 어? 부유물이 있네요. 잡고.